여보, 밥 다 됐어. 앉아. 와, 오늘 저녁 메뉴는 매운 갈비찜이야? 어, 얼큰한 게 먹고 싶어서 했어. 나도 마침 매콤한 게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냄새도 좋고 맛있겠네. 많이 먹어. 윤지는 아직 안 왔어? 요즘 일이 좀 많나 봐. 바쁜지 야근이 잦네. 몸은 챙겨가며 일해야 할 텐데. 그러게 말이야. 조만간 한의원 좀 가볼까 봐. 윤지랑 당신 거 한약 좀 지어오려고. 왜 당신 것만 빼? 당신도 한재 지어 먹지. 난 됐어. 어디 아픈 것도 없는데. 어디가 아파야 먹나. 미리 건강 챙기는 거지. 나는 됐고. 어머님 말이야. 얼마 전에 병원 가셨다며? 어디 안 좋으시대? 아, 그냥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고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드신가 봐, 요즘. 그래서 내가 병원 좀 가보시라고 했지. 잘했어. 어르신들 진짜 많이 불편하지 않는 이상 병원 잘 안 가려고 하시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이번엔 병원 꼭 가서 검사 받아보시라고 했어. 하는 김에 내시경까지 해서 종합검진 받아보시라고. 별일 없었으면 좋겠네. 뭐 별일 있겠어? 여태 정정하셨잖아. 그렇겠지? 걱정 말고 얼른 밥 먹어. 갈비찜 맛있게 잘 됐네. 며칠 후. 어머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식사를 못하세요? 혹시 찬이 입맛에 안 맞으세요?
아니, 네가 한 음식이 맛이 없을 리가 있겠니? 네 손맛이 얼마나 좋은데.
근데 형님, 오늘 국은 좀 짰어요.
나물은 좀 슴슴했고요.
아이고, 요리하지도 않고 밥상머리에 앉아 먹기만 하면서 그렇게 투정하는 거 아니다. 어머님도 참. 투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는 거죠. 어머님 너무 안 드셨는데 좀 더 드시지 그러세요.
입맛도 없고 내가 속이 안 좋아서 그런다. 안에서 안 받아.
아, 그이한테 들었어요. 요즘 속이 많이 불편하시다면서요. 병원 가서 검진 받으신다고 들었는데 받으셨어요?
응, 받았다.
결과는 나왔고요?
응, 결과는 나왔는데 그게.
밥 먹었더니 입이 텁텁하네. 상큼한 거 당긴다. 동서, 내가 사온 천혜향 좀 꺼내봐.
그럴까요?
어, 몇 개 꺼내봐. 동서, 지금 어머님 말씀 중이시잖아. 말씀 나누세요. 말씀 나누는 중에는 과일도 먹으면 안 돼요? 눈치 좀 챙겨. 어머니, 혹시 결과가 안 좋은 거예요? 왜 말을 망설이세요?
그게 나 암이란다. 대장암.
예?
여기 천혜향 가져왔어요, 형님. 알도 크고 맛있어 보이는데요?
저기, 잠깐 동서. 이거 먹을 때가 아닌 것 같아.
왜요?
어머니가 암이시래.
예?
진짜예요, 어머니? 오진 같은 거 아니고요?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괜찮아 보이셨는데 어떻게 갑자기...
원래 암이 그런 거라잖냐. 증상이 나오면 그땐 이미 많이 진행된 거라고. 요즘 부쩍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하고 속이 부대끼길래 그냥 늙어서 소화기관이 좀 부실해졌거니 했는데.
그래서 치료는요? 어떻게 하기로 하셨어요?
일단 수술해보기로 했다. 최대한 암덩어리를 제거해보겠다는데 수술해봐야 알겠지 뭐.
왜 진작 말씀 안 하셨어요? 그이한테도 말 안 하신 거죠?
안 했지. 너희한테 오늘 처음 말하는 거다.
수술받고 항암 치료도 하시려면 옆에서 보살펴줄 사람이 필요할 텐데. 요즘 간병인 시스템 잘 돼 있잖아요. 제가 괜찮은 업체 알아볼게요.
그거 괜찮네요, 형님. 어차피 며느리 손 빌리는 것보다 차라리 남이 편하지 않아요, 어머님?
그래도 어떻게 그래. 어머니, 제가 갈게요. 수술 날짜 잡히는 대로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며칠 뒤. 어머니, 몸 좀 어떠세요?
괜찮다. 근데 첫째 네가 너무 고생이 많네.
전 괜찮아요, 어머니.
괜찮긴. 네가 너무 고생이 많았지.
이제 통원 치료하실 거니까 같이 퇴원해요.
그리고 민주야, 나 태어나고 나서는 그냥 간병인 쓰자.
왜 어머님? 제가 간호해드리는 게 불편하셨어요?
그게 아니라 미안해서 그런다. 하필 병도 이런 병이 걸려서는 며느리한테 다 늙은 노인네 똥기저귀나 갈게 하고 차라리 모르는 남이면 나을 것 같다. 그러니까 둘째, 셋째 말대로 그냥 간병인 쓰자. 그게 너도 편할 것 아니니.
아니요, 어머니. 어머니 엄청 깔끔하신 성격인 거 제가 잘 알잖아요. 지금 이렇게 거동 힘드신 것도 불편하실 테고 혼자 화장실도 못 가셔서 마음도 많이 힘드실 텐데 아무리 전문 간병인이라지만 가족보다 낫겠어요. 제가 동서들이랑 상의해 볼게요.
내가 너무 미안해서 그러지.
아니에요. 당연한 도리인걸요. 그러니까 미안하다는 말씀은 하지 마세요. 잠시 후. 그냥 전문 간병인 쓰면 되지. 왜 형님은 나서서 오지랖이신 거야? 어머님 수술하고 병원에서 치료받으실 동안 수발 들었으면 됐잖아. 우리 오늘 여기 부른 거 보니까 느낌이 쎄한데. 퇴원하고 나서 우리 보고 어머님 모시고 살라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에요, 형님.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큰형님 보면 은근히 우릴 나쁜 며느리로 만든다니까요. 요즘 세상에 시어머니 병수발하는 며느리가 몇이나 되겠어요? 큰형님 저럴 때 보면 정말 꽉 막혔어요.
내 말이. 뭐 물려줄 재산이라도 있으면 모를까. 뭐 받을 것도 없는데 공짜로 봉사를 하라고? 차라리 그 시간에 남 간병해주면 돈이라도 받잖아.
그죠. 저도 그 사람이랑 결혼할 때 물려받을 재산 좀 있는 줄 알고 결혼했는데 기부라뇨. 아니, 아들이 셋이나 버젓이 살아있는데 그걸 왜 남을 돕는 데 써요?
내 말이 그 말이야. 어머님이 아버님 돌아가실 때 상속받은 것까지 재산이 꽤 되잖아. 근데 그걸 싹 다 기부하셨다며? 난 그거 생각하면 아직도 피가 거꾸로 솟는다니까. 어우, 아까워.
그러니까요. 돈은 죽을 때까지 손에 쥐고 있어야 하는 건데 그래야 대접을 받죠. 그 돈 지금 가지고 있었어 봐요. 우리가 그래도 그 간병쯤이야 해드릴 수도 있지 않았겠어요? 어차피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는 시한부인데.
그치. 어머님이 정말 잘못 생각하신 거지. 아마도 지금쯤 후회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네.
동서들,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어떻게 사람이 돼서는 그런 몹쓸 말들을 해? 어머님 저렇게 아프신 거 안쓰럽지도 않아? 어떻게 돌아가실 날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그러냐고. 어머, 기척이라도 하고 오시지. 놀랐잖아요. 그리고 형님도 이제 좀 솔직해지세요. 맏며느리라서 형님도 버티신 거잖아요. 그쯤 하고 이제 그냥 간병인 쓰세요. 그 정도 했으면 며느리 노릇 할 만큼 한 거예요. 어쩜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어? 지금 어머님이 돈 없어서 안 모시겠다는 거야?
솔직히 까놓고 말하자면 맞는 말이죠. 저희가 뭐가 좋다고 무료 봉사를 해요? 내 애도 아니고 어머님 똥기저귀를 갈라고요? 전 비위상해서 절대 못해요. 돈이나 두둑히 준다면 모를까?
진짜 너무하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동서들 남편의 어머니야. 죄송하지도 않아? 남편은 남편이고 제 어머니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희 그이도 어머님 모시는 거 반대할걸요? 형님도 이제 착한 며느리병 좀 고치세요. 괜히 며느리 도리 운운하면서 사서 고생하지 마시고요.
맞아요, 큰형님. 나중에 동서들 말 들을 거라고 후회하게 되실걸요?
난 생색내려는 것도 아니고 의무감에 하는 것도 아니야. 당연한 걸 하려는 것뿐이지. 어머님 거취에 대해서 상의 좀 하려고 했는데 인제 보니 의미 없겠네. 동서들이 어머님 모시겠다고 해도 내가 허락 못하겠어. 어머, 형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되게 나쁜 사람 취급하신다. 내가 여태 다 들었는데 그럼 아니야? 동서들이 억지로 어머님 모시면 방치하거나 모욕감 주겠지. 난 그 꼴 못 봐. 그냥 내가 모실게.
그럼 그러세요, 큰형님. 저희야 thank you죠. 대신 나중에 다른 말하기 없기에요.
걱정 마. 그럴 일 없을 테니까. 그리고 동서들, 그런 나쁜 마음 어머님 앞에선 절대 내색하지 마. 나도 이렇게 충격인데 직접 들으시면 얼마나 놀라실까 무서우니까. 형님 혼자 이렇게 끝까지 착한 척이시라니까. 그래도 똥기저귀 갈 바에야 그냥 나쁜 년하고 말래요.
<laughs> 그거 맞는 말이네요, 형님.
그날 저녁. 여보, 어머님 내일 오전에 퇴원 수속 밟고 우리 집으로 모셔오기로 했어. 몇 달 동안 병원에서 간병하기도 힘들었을 텐데 집에 모신다고? 괜찮겠어? 재수 씨들이랑 상의는 해봤고? 말도 마. 동서들 너무 못됐어. 어떻게 사람이 돼서 그런 마음들을 갖는지. 왜? 무슨 일 있었는데? 됐어. 당신은 그냥 모르는 게 나아. 어쨌든 동서들은 어머님 모실 생각 없으니까 내가 모셔야지 뭐. 내가 맏며느리이기도 하고. 미안해. 괜히 내가 무거운 짐을 지게 해서. 아니야. 당신 어머니잖아. 나한테 시어머니고 당연한 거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나도 많이 도울게. 힘들면 언제든 말해. 늦게라도 간병했으면 되니까. 알겠어. 몇 달 뒤. 어머니, 잠깐만 계세요. 제가 닦아드릴게요. 민주야, 내가 진짜 너한테 이런 못 볼 꼴을 보이는구나. 이렇게 살 바엔 그냥 죽는 게 낫겠어. 괜히 너만 힘들게 하고. 아니에요, 어머님. 그런 말씀 마세요. 저 안 힘들어요. 이제 익숙해져서 이 정도는 금방 하는걸요? 어떻게 시어미 똥기저귀 갈아주는 게 안 힘들겠어. 역하고 더럽겠지. 내가 애미가 아니라 아비였다면 차라리 맘 편히 아들을 시킬 텐데 며느리인 네가 괜한 고생을 하는구나. 딸처럼 생각하시면 되죠. 딸이나 다름없잖아요. 그치. 넌 내 딸이나 다름없지. 코빼기도 안 비추는 아들내미들보다 네가 훨씬 내 자식 같지. 서방님들도 마음이 없어서 그러는 건 아니실 거예요. 다들 바쁘시니까 못 오시는 거죠. 그이한테 어머니 안부 종종 묻는가 보더라고요. 그렇게 거짓말 안 해도 된다. 어미인 내가 모를까? 나 속상할까봐 배려하는 것까지. 어쩜 넌 참 그렇게 맘씨가 곱니? 진짜예요, 어머니. 거짓말 아니에요. 민주야, 내가 처음 세창이 아버지랑 결혼하고 아이 셋 낳고 오순도순 살 때까지만 해도 난 참 운 좋고 복 많은 사람인 줄 알고 살았다. 형편이 어렵지도 않았고 딱히 어려운 일, 힘든 일 없이 순탄하게 살았었지. 그런데 세창이 아버지가 먼저 그렇게 떠나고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
그때 많이 힘드셨죠?
그래, 그랬었지. 좀 더 있다가 가지. 애들 장가 가는 건 다 보고 가지. 하늘도 무심하시지 왜 이렇게 빨리 데려가시나 했지. 그리고 암 선고를 받았을 때 또 그런 생각을 했다. 난 참 박복하다. 이제 아이들 다 장가 보내고 손주들 보면서 행복하게 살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어찌 이런 몹쓸 병으로 고생하게 하는지.
어머님.
근데 이제 내 생각이 바뀌었다. 널 보니 난 복이 많은 게 맞아. 이 세상에 어디 너 같은 며느리가 있겠니?
아니에요, 어머님. 그냥 저는 당연한 도리를 할 뿐이에요.
당연한 도리라는 게 없어진 지 오래다. 요즘은 부모 자식 간에도 주는 만큼 받는 법이지. 근데 넌 내가 준 것도 없는데 이렇게 정성을 다하잖니. 짜증 한 번 내지 않고 그저 묵묵히 한결같이 어쩜 그렇게. 널 보면 내가 오히려 반성을 하게 된단다.
어머님이 왜 주신 게 없어요. 어머님도 저 시집살이 한 번 안 시키시고 늘 딸처럼 대해주셨잖아요. 저희 엄마가 돌아가셔서 그런지 어머님이 엄마 같기도 했어요. 저희 엄마라면 당연히 이렇게 했을 거고요. 그러니까 미안해도 고마워도 하실 필요 없어요.
너 아니었으면 어디 요양원에 가서 그저 숨이 붙어 있으니 연명하는 삶을 살았겠지. 이제 항암도 포기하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지만 그래도 내 마지막 가는 길 네 덕분에 외롭지 않았다. 고맙다, 민주야.
아니에요, 어머님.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제가 더 감사해요. 며칠 뒤.
민주야, 내 며느리 이리 좀 와봐라.
네, 어머니. 몸은 좀 어떠세요? 계속 이렇게 누워 계시느라 힘드시죠?
괜찮다. 이제 그냥 마음이 편하다. 세창이 아버지 곁으로 갈 때가 됐다 싶다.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그래도 의사가 얘기했던 날보다 더 오래 살았잖니. 이게 다 민주 네 덕이다.
그런 너한테 뭐든 주고 싶은데 줄 게 없어 미안하다. 아니에요, 어머니. 뭘 바라고 한 거 아니에요.
알지, 알아. 근데 내 마음이 그렇다는 얘기지. 나 좀 일으켜 다오, 민주야.
네, 어머니. 제 손잡고 천천히 일어나세요.
내가 다른 거 줄 건 없고 이거 내가 너 주려고 한복 하나 지었다. 상자 열어보거라.
어머, 어머니. 한복이 너무 고와요. 언제 이런 걸 다 준비하셨어요?
죽기 전에 너한테 뭐라도 하나 꼭 주고 싶어서 내가 전부터 알던 한복집에 전화해서 부탁했다. 네가 자주색을 좋아하잖냐? 그래서 자주색 저고리로 지어달라고 했어.
정말 예뻐요. 감사해요, 어머님.
마음에 들어?
네, 정말 제 맘에 꼭 들어요.
줄 수 있는 게 이런 것뿐이라 미안하다.
아니에요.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저 어머니 좀 안아봐도 될까요?
그래, 우리 며느리 좀 안아보자.
저는 어머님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아버님 돌아가시고 혼자서 삼형제 장가 다 보내셨잖아요. 정말 멋진 어머니이시자 정말 좋은 시어머님이에요.
민주야, 내 평생 그런 말을 너한테 처음 듣는구나. 그간 고생한 걸 다 보상받은 기분이야. 고맙다, 민주야. 정말 고마워.
몇 달 뒤. 형님 축하드려요. 이제 진짜 고생 끝이네요. 어머님도 돌아가셨고 이제 윤지도 시집 보내고요. 고생이라니. 난 어머님 수발 드는 거 한 번도 고생이라고 생각한 적 없어. 우리 형님은 진짜 무슨 돌부처도 아니고 어쩜 그러세요? 어머님 돌아가시고 나서는 좀 솔직해지실 줄 알았더니 정말 진심이었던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형님, 진짜 대단하세요. 돈도 하나 안 받고 어떻게...
참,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한복 하나 지어주셨다면서요? 아니, 어머님도 참 너무하시지. 똥기저귀까지 갈아드리면서 그 수발을 들었는데 고작 한복 한 벌이라니 기가 막혀서.
큰형님, 윤지 결혼식 때 그거 입으시면 되겠네요.
어머, 그러네? <laughs> 동서들은 어찌 아직도 철이 안 들었어. 그렇게 비웃으면 기분이 좋아? 어머, 저희가 언제 비웃었다고 그래요?
형님이 불쌍해서 그러죠. 들인 노력에 비해 받은 게 너무 없으니까.
뭐 바라고 한 일 아니야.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에이, 형님도 까칠하시긴.
며칠 뒤. 우리 윤지가 언제 이렇게 커서 시집을 다 가네. 그러게, 벌써 우리가 사위를 보게 된다니 감회가 새롭네. 근데 좀 아쉽기도 해. 뭐가? 어머님이 보시고 가셨더라면 좋았을 텐데 조금만 더 있다가 가시지 하고. 그렇네. 어머니가 윤지 결혼하는 거 보셨으면 정말 좋아하셨을 텐데. 첫 손주라 워낙 예뻐하셨잖아. 그러셨지. 그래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신 뒤로 너무 그리워하셨대서 지금 아버지랑 만나서 회포 풀면서 행복하게 계실 거야. 그치? 그러시겠지? 좋은 곳에 계실 거야. 좋은 분이시니까. 그럼. 그리고 마지막 가시는 길도 편안하게 가셨잖아. 당신 덕분에. 내 덕분은 무슨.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남편이 칭찬할 때는 겸손하지 않아도 돼. 솔직히 아들인 나보다 며느리인 당신이 더 정성이었잖아. 이렇게 당신이 알아주면 난 그걸로 됐어. 참, 나 윤지 결혼식 때 어머님이 주신 한복 입으려고. 어, 그러면 되겠네. 그거 입어봤어? 아니, 아직 안 입어봤어. 그냥 어머님이 주신 그대로 고이 모셔만 두고 있었지. 그럼 지금 한번 입어봐. 사이즈 맞는지 봐야 할 것 아냐. 그럴까? 잠시 후.
어때? 오, 당신한테 꼭 맞네. 색깔도 잘 받고. 그치? 어머님이 어떻게 잘 알고 딱 맞춰서 지어주셨네. 잘 됐다. 그거 입으면 되겠네, 결혼식 때. 그러면 되겠어. 어? 여기 한복 지갑도 들어있네. 이건 지금 처음 봤어. 예쁘네. 그러게, 참 곱다. 어머님이 워낙 안목이 높으셨잖아. 그랬지. 어? 여보, 이게 뭐지? 지갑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이건 주식 증권 같은데? 되게 오래된 것 같아 보이네. 주식 증권? 그게 왜 여기에? 다음 날. 여보, 여보! 어? 무슨 일인데 이렇게 급해? 그 주식 증권 말이야. 내가 알아봤는데 70년대에 매수한 주식인데 이게 땡땡 그룹 주식이야. 뭐? 그렇게 큰 대기업 주식이라고 이게? 어, 어머님이 사셨을 때가 70년대였으니까 지금은 엄청 뛰었지. 이거 다 합하면 현재 가치로 무려 20억 원이더라고. 아니, 어떻게 아무런 말씀도 없이 이런 걸 넣어주고 가셨지? 엄마한테 이런 게 있으리라고는 나도 몰랐어. 그저 있는 재산 다 사회에 기부하신 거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걸 하나 가지고 계셨던 모양이야. 그걸 당신한테 주고 가신 거고. 그런데 내가 이걸 받아도 될까, 여보? 그럼 어머님이 당신한테 물려주고 가신 유산인데 받아야지. 여보, 난 정말 몰랐어. 어머님이 이런 걸 주고 가셨는지 정말 몰랐어. 감사하다는 말씀도 못 드렸는데 어쩌지? 어머니 성격에 일부러 그랬을 거야. 돌아가시기 전에 직접 줬으면 당신이 안 받으려고 했을 것도 다 아신 거지. 어머님 뜻이니까 감사히 받아. 그게 맞아, 여보. 그 후 어머님은 한복 상자에 20억 원의 가치가 있는 주식증권을 숨겨두셨더군요. 물려줄 것이 없다던 어머님은 저에게 이렇게 과분한 것을 주고 가셨네요. 정말 무엇을 바라고 한 일이 아닌데 오히려 그 덕에 이런 귀한 것을 받게 된 거겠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려고요. 먼저 가신 그곳에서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만을 바라면서요.